사실 더티 댄싱은 엄청난 저예산으로 만들 때부터 고비가 많았던 영화였거든요. 기적적으로 펼쳐지는 이야기 하나하나를 통해 차근차근 영화 음악을 완성해가요. 한 시대를 풍미한 옛날 뮤지션을 알아보는 시간, 복고맨입니다. 우리가 오에스티를 얘기할 때 일반적으로는 영화 하나의 대표적인 음악 하나를 떠올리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대표적인 곡이 하나가 아니고 너무 많을 때도 있습니다. 저한테는 더티 댄싱이 그런데 그 유명한 엔딩을 비롯해서도 띵곡이 너무 많아서 영화 내내 정신을 못 차릴 정도예요. 저는 사실 영화는 그냥 오 재밌네 하면서 봤거든요. 근데 음악이 너무 좋아서 사운드 트랙 돌려 듣다가 영화를 또 봤습니다. 그렇게 그 누구도 베이비를 구석에 앉힐 수 없어 라는 대사를 외우고
Nobody puts baby in a corner.
패트릭 스웨이지 행님 하면서 온몸을 떨고 제니퍼 그레이의 근황을 찾아보는 빠돌이가 되었다 이거예요. 정말 영화와 음악이 최고의 시너지를 일으킨 예시 아닐까 싶은데, 사실 더티 댄싱은 엄청난 저예산으로 만들 때부터 고비가 많았던 영화였거든요. 영화를 비롯해서 여기 참가한 뮤지션들도 모두 각자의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사실 이 영화가 좋아서 참여한 뮤지션은 아무도 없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오에스티의 전설, 더티 댄싱의 음악 제작 뒷이야기, 이거를 파트별로 나눠서 옴니버스 형식으로 재구성해봤어요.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더티 댄싱이 어떻게 이렇게 위기에 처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약간 필요해요. 더티 댄싱 대본은 애초에 모든 메이저 스튜디오한테 거절당했죠. 메이저뿐만 아니라 그래도 이름 좀 있다 싶은 곳도 모두 이 영화의 실패를 예상해요. 그러니까 결국 제작도 베스트론 픽처스라는 전혀 이름 없는 곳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산도 고작 오백만 달러에 그칠 정도로 심각하게 낮았던 거죠. 이거는 다소 마초적인 그 당시의 트렌드에 맞지 않다는 이유 때문이었다고 하는데, 사실 이 영화 자체가 이름만 들으면 그렇게 매력적인 느낌은 아니잖아요. 더티 댄싱이라는 영화의 탄생 계기도 작가가 다른 영화에 삽입한 댄스신이 누락되면서 아예 댄스 영화를 만들어버리자는 게 발단, 그러니까 일종의 덕심 실현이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에 작가 엘리노어 버그스틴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많이 반영되었다는 건 유명한 이야기예요. 영화의 배경도 작가 엘리노어의 젊은 시절과 일치하는 천구백육십삼 년이잖아요. 작가는 머릿속에 무슨 무슨 노래를 써야 한다 계획을 세워두는데 여기에는 수많은 육십 년대 노래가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안 그래도 비싼 이 곡들의 사용권을 다 가져오다 보니까 안 그래도 없는 돈이 그나마도 텅텅 비어버리는 거고요. 오리지널 곡을 만들어야 하는데 뭐 유명한 뮤지션은 꿈도 못 꾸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더티 댄싱은 기적적으로 펼쳐지는 이야기 하나하나를 통해 차근차근 영화 음악을 완성해가요. 자니 역을 맡은 패트릭 스웨이지. 더티 댄싱을 찍을 때 나이가 이미 서른다섯이었죠. 그 전에도 물론 연기 활동을 했고 이름 있는 영화와 드라마에도 출연을 했지만 슈퍼스타와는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패트릭이 찍은 영화 중에 그랜드뷰 유에스에이라는 영화가 있었거든요. 제이미 리 커티스와 함께 주연으로 출연했는데 또 그 당시에 이 영화도 들어갈 음악이 없어서 고심을 하고 있었던 거죠. 패트릭은 작곡하는 친구와 함께 이 영화에 들어갈 노래 한번 만들어 보자고 열심히 머리를 짜내는데 그렇게 열심히 만든 노래는 반려가 되죠. 이 노래는 이후에 그대로 창고에 처박히고 같이 작곡한 친구의 말로는 자긴 아예 그 노래의 존재조차 잊고 있었다고. 근데 이 년 뒤에 더티 댄싱도 이전작과 같은 처지에 놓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도 영화에 들어갈 노래가 없어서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래요. 패트릭은 이 년 전에 처박힌 그 데모 테이프를 슬쩍 꺼내봅니다. 그리고 이거 어떠냐면서 제작진한테 들려주는데 이거는 바로
Just a fool to believe I have anything she needs.
이 곡이었어요. 패트릭의 집념은 결국 더티 댄싱 제작진을 매료시키죠. 이거는 그대로 자니와 베이비의 이별 장면의 수록. 패트릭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 곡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대신 작곡가 친구와 함께 이 곡의 저작권을 백 퍼센트 가져가는 걸로 합의를 봐요.
She's like the wind.
Maybe they'll saw you in seven.
Neither will I.
She doesn't know what. Feel her breath in my face. Just a fool to believe I have anything she needs.
같은 시기 미국에는 프랭크 프리바이트라는 가난한 뮤지션이 있었습니다. 한때 프랭크 앤 더 노카우츠라는 밴드를 운영하면서 앨범을 냈지만 지금은 소속사가 없어서 데모 테이프를 막 돌려야 하는 신세였어요. 팔십일 년에 데뷔곡을 빌보드 차트 십 위에 올렸지만 그 이후로는 별 소득이 없었던 밴드였죠. 심지어 여기 있던 티코 토레스라는 드러머는 중간에 여기를 나오더니 다른 밴드로 갈아타 초대박을 칩니다. 그 밴드의 이름은 바로 본조비. 딱 천구백팔십육 년에 Slippery When Wet이라는 앨범을 발매하면서 월드스타의 반열에 올라버려요. 하지만 이거는 프랭크와는 상관없는 일이죠. 지금의 프랭크는 전화비 낼 돈도 없는 가난한 뮤지션. 새 소속사 구하려고 열심히 데모를 돌리는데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예요. 프랭크에게 연락한 사람은 자기가 이전에 활동하던 소속사의 사장 지미 아이너. 듣자 하니까 지금은 더티 댄싱이라는 영화의 음악을 담당하고 있다네요. 프랭크는 묻습니다. 더티 댄싱? 지금은 에로 영화답니까?
사장은 아니라고, 이거는 그냥 평범한 멜로 영화라면서 이제 진땀을 빼요. 그리고 수화기 너머로 프랭크한테 조심스럽게 부탁하는 거죠. 프랭크, 더티 댄싱에 들어갈 음악 하나 만들어줄래? 바쁘다면서 거절하는 프랭크. 하지만 사장은 프랭크의 바짓가랑이를 또 붙잡아요. 이 영화는 네 인생을 바꿀 거라고 칠 분짜리 곡 하나만 써달라고 설득에 설득을 거듭합니다. 프랭크는 이제 뭐 긴가민가하죠. 사실 지난번에도 이 사장이 똑같은 사탕 발림으로 자기를 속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인생이 바뀔 거라면서요. 하지만 프랭크 인생은 바뀌지 않았고 칠 분짜리 곡이면은 사실 싱글로 나올 가능성도 그냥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프랭크는 그냥 속는 셈 치고 그래요, 하나 써줄게요, 이렇게 결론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성공 따위는 생각도 하지 않은 채 칠 분짜리 곡 하나를 쓰게 되고 직접 부른 데모를 더티 댄싱 제작진에게 보내게 돼요. 그리고 제작진은
Had the time of my life. I had the time of my life, and I owe it all to you.
이 노래를 듣게 되는 거고요. 더티 댄싱은 엔딩에 쓸 노래가 없어서 곡 몇백 개를 계속 이제 돌려듣는 처지였거든요. 프랭크의 노래는 데모 테이프 중에서도 제일 구석에 있던 노래였는데 마지막에 듣는 이 곡이 대박이 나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작진은 이 곡에 그대로 꽂혀버려서 사흘 내내 이 곡만 듣게 되고 가난하지만 최고의 작곡가인 프랭크로부터 노래 하나를 더 가져와요. 이번에 프랭크는 새로 쓴 곡이 아닌 원래 써놓은 곡 하나를 갖다 주는데
I feel the magic between you and I.
이거는 그대로 연타석 홈런을 때려버립니다. 제작진은 아주 미쳐버리죠. 이 곡도 그대로 영화에 때려넣기로 하고 육십 년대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기타 솔로를 색소폰 솔로로 대체, 그리고 육십 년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가수를 찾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더티 댄싱은 이름부터 야한 영화로 많이 오해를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산도 낮아, 출연진도 화려하지 않아, 그냥 까이는 게 일상인 영화였어요. 정녕 쓸만한 사람은 없을까? 더티 댄싱은 여기서 한 사람과의 인연을 떠올리죠. 바로 All By Myself를 부른 에릭 카르멘.
All by myself. Don't wanna be all by myself.
칠십 년대 전성기를 누렸지만 거의 십 년째 히트곡을 배출하지 못하는 옛날 분위기의 가수였어요. 근데 자, 봅시다. 칠십오 년에 이 All By Myself를 프로듀싱한 사람이 바로 더티 댄싱의 음악 담당자 지미 아이너였던 거죠. 결국 더티 댄싱은 이 인연으로 에릭에게 Hungry Eyes를 부탁하게 되고 에릭은 데모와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Hungry Eyes를 열창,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자니와 데이비의 댄스 레슨 장면에 삽입이 돼요.
I look at you and I fantasize. Hungry eyes. One look at you and I can't
자, Hungry Eyes는 어떻게 해결을 했어요? 근데 아직 한 곡의 섭외가 남지 않았습니까? 바로 엔딩씬에 삽입될 끝판왕 Time of My Life의 섭외. 이 당시 이 곡을 위해서 제작진이 접근한 가수들의 명단이 도나 서머와 라이오넬 리치, 데릴 홀과 킴 케언즈 등 기라성 같은 분들은 다 있었어요. 근데 정말 한 명도 빠짐없이 거절합니다. 제작진은 이번엔 빌 메들리와 제니퍼 원스에게 접근하는데, 빌 메들리가 누구냐? 바로 육십 년대 전성기를 노린 라이처스 브라더스 멤버.
Lonely time and time goes by.
심지어 이 그룹은 듀오라서 부르기도 안성맞춤이었죠. 제니퍼 원스 또한 그랬습니다. 팔십이 년에 조 코커와 사관과 신사 오에스티를 불러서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한, 그러니까 역시 듀오에 익숙한 가수였어요.
Love lifts us up where we belong, where the eagles cry on a mountain high.
육십 년대 풍미로 나고 듀엣으로 도같은 최고의 조합 아닙니까? 근데 뭐 이 둘은 쉽게 를 해주나요? 빌 처음 더티 댄싱의 노래를 불러달라는 연락을 받고는 작곡가 프랭크와 똑같은 반응을 처음에 이 영화 제목 듣고 내가 대답한 게 우리 엄마 아빠 살아있을 때는 이런 성인 영화에 노래 못 준다고. 그리고도 계속 뚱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죠. 제니퍼 원스의 경우도 그래요. 별로 안 끌렸대요. 참 신기하지만 그때는 그랬다는데, 결국 이 둘을 꼬시는 건 바로 서로를 향한 음악적 호감, 서로가 서로와 한 번쯤은 듀엣을 같이 해보고 싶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던 거죠. 빌 메들리는 제니퍼 원스가 한다면 한다, 제니퍼 원스는 빌 메들리가 한다면 한다. 네요. 어? 개꿀. 제니퍼가 빌을 설득하고 얘기는 끝났습니다. 둘은 영화가 성공할 거라는 생각도 안 해요. 그저 같이 작업한다니까 신나서 노래 부르고 헤어지는데, 이 곡은 그렇게
Nobody puts baby in a corner. Come on.
How I had the time of my life.
Because I owe it all to you. I know it's on your mind when you say, stay with I can't get enough of.
전설이 되어버리고요. 자니가 구석에 베이비를 끌고 나오고 리프트를 성공시키는 이 칠 분의 장면은 어딜 가든 평생 박제가 돼요. 이 씬의 웅장함을 제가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더티 댄싱은 가까스로 음악을 완성하고 영화를 개봉하게 되죠. 그리고 이억 달러를 넘게 빨아들이면서 댄스 영화를 대표하는 전설로 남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크게 네 개의 줄기로 이제 뒷이야기를 구성해보았는데, 사실 더티 댄싱은 이외에도 예산을 아끼기 위해서 진짜 머리를 싸매고 많은 고민을 했어요. 자니가 불만을 표출하는 베이비한테 차의 타발을 시전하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I'm doing all this to save your ass. What I really want to do is drop you on it.
Well, let's get out of here.
This overload.
Hold the position. Hold it. Good. Don't break. Don't break.
이 장면에 쓰인 노래가 바로 Overload인데 이건 또 지미가 자파코스타라는 가수로부터 이천 달러 주고 그냥 사온 거예요. 막상 가수는 이게 뭔 영화인지는 몰랐답니다. 이런 식으로 더티 댄싱은 영화의 비전을 어필하거나 그런 거창한 계획 없이 노래를 사들이고 인맥을 동원하는 등의 방법으로 노래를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간 거죠. 하지만 그렇게 만든 사운드 트랙은 십팔 주를 빌보드 일 위에 짱박으면서 삼천만 장이 넘게 팔려나가요. 영화에 자기 노래를 수록했던 패트릭 스웨이즈는 곡의 권리를 다 가지고 있으니 엄청난 흥행에 이제 쾌재를 부르게 되죠. 어쩔 수 없이 곡을 제공한 프랭크 프리바이트 또한 더티 댄싱 덕에 아카데미 올해 주제가상까지 수상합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듀엣을 한 빌 메들리와 제니퍼 원스도 그래미 최고의 팝 듀오상을 수상해요. Hungry Eyes를 부른 에릭 카르멘 또한 이 곡으로 커리어가 부활해서 다음 해 연속으로 히트곡을 내는데 성공하죠.
That definitely is food for the ears.
모두가 실패를 예상했기에 끝까지 악조건 속에서 싸워야 했던 영화 더티 댄싱. 하지만 그 고민의 결과는 너무나 달콤했어요. 육십 년대 부활을 이끌었고 수많은 가수들도 되살린 전설의 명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출연 배우들도 아직까지 경력란 맨 위에 더티 댄싱이라는 이름을 남기고 있고요. 저예산에서 기적을 일궈낸 더티 댄싱, 그 음악의 고난의 여정을 알아봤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이나 앨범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